I follow you around like a dog on a chain. Since I found your love, it's always been the same. I'm never out late. I do anything you ask to get a pat on the back.
아, 붕어 너무 깨끗해요. 역시 쌍방죽 붕어는 되게 이뻐요. 보이십니까?
이거 봐.
얼마나 이뻐요. 자,
오!
<laughs> 나이스.
오!
예, 어우, 알았어, 알았어. 미안해. 아, 미안해서 미안해, 미안해.
안 보일 것 같은데?
가만히 있어.
저기 가려서?
자, 여러분, 요건 이제 채비는 설명을 다시 하겠습니다. 예, 지금 보면 이 단 관절에 여기는 이 센티미터짜리였었어요. 물론 팔콘 영 점 사칠 신형 이제 회전 팔콘이고요. 근데 찌 올림이 지금 아, 한마디를 올리든 정말 느리게 이쁘게 올라오는데, 요 프로오링을 보시면 요 하나, 요 하나 들어가 있죠. 이렇게 해서 지금 하, 해보고 있습니다. 계속해서 어, 어떤 현상이 일어나는지 어, 저희가 이제 잡을 때마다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찌는 무슨 찌인가요?
어, 찌는 어, 저희가 일부러 지금 어, 극저수온기, 저수온기라 슬림 하우스 찌를 사용했습니다. 삼 점 오 그램짜리. 예, 이렇게 해서 한번, 예, 슬림 H라고 그 표기가 되어 있죠.
슬림 H.
계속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그 설명 좀 할까? 지금 멘트하면 들어가나요? 네, 알겠습니다. 예.
오케이.
뭐 설명하려고 그랬지? <laughs> 그 이제 그 느나 떡밥과 보쌈 떡밥으로 사용해서 보쌈으로 사-, 이제 앙상블로 사용을 하게 되면은 잔입질들이 있어요. 근데 워낙 지금 활성도가 떨어져 있으니까 아주 미세하게 우리가 속되게 표현하는 게 뭐냐면 점 찍었다, 색깔만 변했다, 이때 챔질을 가져가거든요. 근데 그리고 그게 너무 짧으니까 손을 이렇게 띄고 있다가 어? 하고 끝날 때 있죠.
그렇죠.
그러면 그걸 다시 수거를 해서 떡밥을 다시 주는 게 있거든요. 그게 이제 일반 떡밥 어분만을 사용한다든지 이렇게 되면 맞습니다, 그게. 근데 이 떡밥의 특징은요, 그걸 잠시 기다려야 된다. 그걸 예신으로 보고, 왜냐면 찌 올림 폭이 아까 이제 전 영상에서 설명을 할 때 누나 떡밥이 특징이, 특징 중에 장점 중에 하나가 올림 폭이 크다 그랬잖아요.
그렇죠.
너무 미세한 건 챌 이유가 없다는 거죠. 그럼 그거는 흡입하다가 뭔가 불편함을 느껴서 싹 뱉었을 수도 있다. 다시 한번 기다려보면 떡밥은 두 개잖아요. 그러니까 한 번을 좀 기다려 본다. 조금 이렇게 이제 극저수온기에는 인터벌이라 그러죠. 보통 이제 좀 조금 길게 오 분, 십 분 이렇게 가져가셔야죠. 그래서 아, 뭐가 미세한 움직임이 있었어. 근데 내가 챔질을 못했어요. 못 봐가지고 너무 짧아서. 그럴 때는 좀 더 기다려 본다.
아씨, 난로를 안 갖고 와가지고. <gasps> 아, 뭐야. 아,
왜 그러셨어요? 감탄하다가 늦은 거 아니에요?
맞아요. <gasps> 아, 뭐야. 아,
이게 사람 욕심이 그래 올라오니까 더 올라오고 싶고, 그러다가 어 뭔가 좀 이상해서 채, 채 뭔가 아, 아차 싶어가지고 그럼 헛방 나오죠. <laughs> 그 떡밥 특징은 아 그럴 때 좀 늦었다 싶을 땐 한번 다시 다시 기다려보는 게 이 떡밥을 제대로 활용하는 거죠. 좀 빛반사 때문에 얼비치는데도 불구하고 이제 그 저희 슬림 하우스 H 슬림 하우스 찌가 아, 마디수가 짧아서 보기 힘들다고들 말씀하시잖아요. 그런데 그거보다는 이점이 더 많은 것 같아요. 네, 그래서 향후에 가능하다면 슬림찌 톱을 이 버전도 괜찮지 않을까 싶은데요. 이게 마디수가 짧아도 내림찌처럼 마디수가 짧은데도 불구하고 어, 익숙해지니까 전혀 불편함이 없는데요, 나는.
저도요.
네, 되리요 반마디 올렸어가 이거는 한마디가 올린 걸로 되니까 어, 더 효과적일 수 있다. 지금까지 올림 낚시의 그 마디수 긴 거 일장일단이 다 있어요. 호불호가 있고. 근데 어, 조과면에서는 아, 마디수 짧은 게 훨씬, 요즘은 워낙 붕어 종류가 다양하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영 점 맞춘 게 여긴 맞고 여긴 안 맞고 이런 현상들이 있거든요. 그래서 짧은 찌올림에도 짧은 찌올림에도 챔질을 가져가야 할 상황이 있는데, 기존에 이에서 이 점 오 또는 삼 센티미터까지 마디수가 돼 있는 것들은 언뜻 보면 올라왔나 안 올라왔나 판단이 잘 안 서요. 삼분의 일이나 반의 반이나 이렇게 올라왔을 때는 반.
음,
근데 이거는 그냥 한마디잖아요, 그냥.
맞아요.
예, 그래서 구분이 색깔이 달라지고, 색깔이 달라지면 눈에 확 띄기 때문에 이 짧은 거 일 센티미터짜리 마디스인데도 이렇게 손을 놓고 있다가 편대인데도 불구하고요, 손을 놓고 있다가서 챔질을 해도 어, 그렇게 바쁘지 않다, 늦지 않다. 아, 그거는 좀 더, 어, 어, 데이터가 좀 쌓여야 될 것 같아요. 지금 저 같은 경우는 이 단 굴절에 이 단 관절에 왼쪽 거는 일 센티미터고요. 두 대를 폈습니다. 오른쪽 거는 이 센티미터인데 첫 입질은 일 센티미터가 받았어요. 근데 이제 딴, 딴 짓을 하다가 챔질을 못 해봤고 입질은 이뻤는데 쫓아갔는데 내려가서 뱉었길래 늦었고, 지금 두 마리를 잡은 게 전부 이 단 굴절에 이 센티미터거든요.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음. 어, 이거 뭐야? 오씨, 바람이 이렇게 불어.
기사님 왜 자꾸 자주, 자주 던지세요?
바람이 불어가지고요.
조금씩 이제 바람에 의한 대리도 있고 그래서 조금씩 벗어나네요. 근데 저는 그 편대 낚시를 늘 말씀을 드렸지만 편대 낚시는 마디스 낚시다 라고 표현을 해도 과언은 아니다. 그런데 바닥이 유리알은 아니니까 대리석이 아닌 이상 편차가 있을 수밖에 없잖아요. 높낮이가 다르잖아요.
네네.
근데 이제 저는 그 조금이라도 틀려지면 저는 다시 던져요. 그걸 굉장히 중요시 여기거든요. 예. 그러다 보니까 자주 던지게 되네요. 바람 때문에.
그것, 그게 또 떡밥 주는 거죠, 뭐.
음, 그렇죠.
그렇죠.
소리로 집어해서 떡밥으로 붙들어 놓는 거잖아요. 밑밥으로 붙들어 놓는 거잖아요. 그런 측면에서도 월등히 좋죠, 그게. 좀 귀찮은 면은 없지 않아 있는데 부지런을 해, 부지런해야 되고. 근데 낚시 와서 가만히 멍 때리는 것도 또 뭐 찌멍 물멍 해가지고 낚시의 한 어, 순기능 중에 하나이기도 하지만 그래도 이왕이면 초기에는 좀 어느 정도 어, 조건을 맞춰줘야죠. 보였지? 잠깐 꺼두는 게 어때? 영상이 이쁘게 안 나올 것 같은데? 안 보이지? 영상 끄는 게 어때 지금? 잠깐 바람 때문에. 바람 심하게 부는 데다 해까지 저기가 들어와가지고 난리가 아닌데? <laughs> 낚시 여기가?
이거 영상에서 잘 안 보이네.
예, 지금 이게 뭐 막 빗발
와, 진짜. 야, 씨, 쌍방죽 붕어.
내 거 치고 올라오는 거 봐, 봐. 야.
어.
아, 아, 아까워.
응.
바람이 멎으니까 또 완전히 달라지네, 찌가.
그랬잖아.
응.
잘 거 다 자고, 놀 거 다 놀면서.
그래, 그래. 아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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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왜 날 왜 봐?
어?
잘생긴 얼굴 보지 말고 찌 봐.
야, 씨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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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졌다. 살짝 걸렸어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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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쪽. <laughs> 봤어?
봤어, 봤어, 봤어. 뭐야, 뭐야, 뭐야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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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왜 이래, 왜 이래. 이, 이, 그쪽에서 한번 보여드려. 여기 좁아가지고 안 돼.
우와.
<laughs>
우와. 여러분 보이세요?
어, 너무.
우와. 오, 오, 와, 이게 지금 프레임보다 커.
사자가 넘어, 사자가.
야, 찌올림 진짜 미쳤다, 이거.
몸통 올렸어요. 자, 이제 설명을 잠깐 할게요, 제가. 자, 지금 요 설명을 잠깐 드려야 될 것 같아요. 왜냐면은 지금 이 단 굴절에 일 센티미터거든요. 근데 몸통을 찍었어요. 그리고 프레임이 넘어가는 사자가 몸통을 찍었는데 그 찌 올린 폭이나 속도가 넘어. 그리고 이제 여기 이게 뭐냐면 회전, 회전 팔콘이고요. 어, 새로 나온 거 테스트 중이고, 어벤, 저 프로 오링은 하나가 내려간 상태입니다. 그리고 떡밥은 전에 좀 아까 설명했던 보, 저 느나에다가 어, 보쌈으로 어, 앙상블 떡밥으로 사용을 한 거죠. 대단하네요. 지금 이 쌍방죽이 평소에 입질이 좋은 줄 아는데 요즘, 요즘 근래에 약간 좀 안, 조황이 안 좋다는데 지금 생각보다는 조황이 너무 좋아요. 찌올림 폭도 너무 좋고. 자, 여러분, 한수 또 했습니다.
아니, 이 바람 부는데 <laughs> 찌도 보기도 힘들고 투척도 힘든 상황에서 이 정도면은 너무 행복한 거잖아.
그치, 바람만 조금 잦아들면은 잘 나올 것 같은데.
응.
공구.
공구는 한계가 있지. 공구라는 건 그거잖아. 몇 개, 그러니까 오, 나이스.
아, 근데 빨고 들어가네.
향어네.
어쩐지 계속 깔짝깔짝 되는 게 이.
<laughs> 걔 뽑아내야 돼. 안 뽑아내면 계속 그 입질 들어.
에휴. 여러분, 나오기 힘든 향어가 나왔습니다. 근데 요놈 때문에 제가 계속 고생했는데, 예, 이제 지금 얘, 요놈을 빼냈으니까 아마 이제 좋은 붕어 입질이 들어오지 않을까. 붕어들이 얘한테 밀려 있었던 것 같아요.
나는 찌 올림이 몇 마디 이상 돼야만 챔질을 한다라고 가끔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, 그게 아니라는 얘기가 아니라 입질이 깔짝깔짝 될 때는 그놈을 뽑아내야지 그 원하시는 입질이 들어오는 거거든요. 근데 그거를 뽑아내지 않고 계속 있으면 걔하고 계속 <laughs> 실기하다 스트레스 받는 거예요.
그치.
그래서 그거를 아, 그 챔질 하기 싫으셔도 내 스타일은 아닐지 몰라도 뽑아내고 그러고 이제 내 스타일로 가는 거죠. 사람도 먹는 방법이 다 다르기 때문에 어, 붕어도 그런데 내가 원하는 건 확확 아주 맛있게 먹는 것만 어, 그게 쉽지 않아요. 그러면서 뭐라 말씀하시냐면, 아우, 입질이 되게 까칠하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거든요. 근데 그놈을 뽑아내고 나면은 어, 조금 아까 내가 몸통까지 저 찌 쫙 올려서 잡듯이 그런 애들이 있다는 거죠.
그치.
지금 잘한 거예요. 그 향어 안 뽑아내면 계속 그거 와서 깔짝대는 입질만 들어오는 거지. 예, 이제 그거 뭐 뽑아냈으니까 좋은 입질이 기대되는 거지. 좋은 입질이 기대되는 거지. 여기 잘 나온다. 계속 올린다.
왼쪽 올라온다, 왼쪽 올라온다.